5kg.
그거 잘하죠. 옥수수 위치.
옥수수 최고 맛있는지.
자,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 크로스핏 하운드 소속으로 팀4 참가하게 된 영호입니다.
네, 화이팅! 매달리고 출발! 3, 4, 5, 6, 7, 8, 9, 10. 조절하면서 맞춰야 돼. 13, 15, 16, 17, 둘, 20, 오케이. 내려와, 내려와. 4, 5, 아홉, 오케이. 1, 2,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5, 다리로.
하체로, 하체로.
6, 7, 2, 3. 자, 1, 2, 3.
오케이.
자, 하나.
오케이.
둘. 4, 5, 6. 자, 6. 자, 4개 남았습니다. 오케이, 8. 2개 남았다. 일어나! 자, 하나, 하나, 둘, 셋.
그 새침한 표정 뭐예요?
너무 힘들었다.